다시 새 마음으로, 새로운 마음으로. 자, 이번 시간은 태양계 형성 과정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간단합니다. 태양계 성운들이 모여서 회전 수축하고 중심부에는 원시 태양, 주변부에는 미행성체가 형성됩니다. 아주 작은 행성체를 미행성체라고 합니다. 근데 걔들이 이제 질량도 크기도 점점 커져요. 막 더 많은 물질들이 붙어 테니까. 그러면서 나중에 이제 태양계를 형성하는 과정을 한번 보겠습니다. 태양계 형성 과정 간단해요. 태양계 성운들이 회전하고 수축하면서 만들어집니다. 태양계 성운들이 회전하고 수축하면서 회전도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피자를 만든다고 생각하는데 밀가루 반죽만 이렇게 굉장히 하는 게 아니라 나중에 휙휙 돌리잖아요. 그것처럼 태양계가 만들어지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수축하면서 얘들이 회전이 일어나요. 그러면서 원반 모양이 생깁니다. 원반 모양. 원반 모양의 성운이 형성돼요. 원반 모양의 성운이 만들어진다. 그런데 중심부는 당연히 질량이 굉장히 큰 원시 태양이 생깁니다. 원시 태양. 그리고 주변부는 행성체들이 생겨요. 주변부는 행성체, 원시 행성이 생깁니다. 행성이 처음부터 크기가 컸나? 아니, 작았으니까 이러한 작은 미행성체들의 충돌에 의해서 크기가 커집니다. 간단합니다. 간단하죠? 태양계 성운들이 회전하고 수축해서 만들어졌다는 이론이 성운설이라고 합니다. 성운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론이 있지만 이게 가장 타당하다고 보는 겁니다. 성운들이 모여서 만들어졌다. 이걸 지지하는 증거가 첫 번째로는 태양이 자전하고 그리고 행성들이 공전을 합니다. 근데 걔들의 태양 자전 방향이랑 행성들의 공전 방향이 똑같아요. 그러니까 얘들은 같이 처음에 회전하면서 만들어졌겠다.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행성들의 공전 방향이 똑같아요. 또한 행성들의 나이도 거의 비슷합니다. 나이도 거의 비슷한 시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이유가 될 수 있겠지. 두 번째로는 지구형 행성과 목성형 행성의 구성물질을 보면 알 수 있어요. 구성물질을 보면 알 수 있다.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우리 한번 생각해보면 태양과 가까이 있는 애들이 수금 지하, 그리고 멀리 있는 애들이 목토 천해가 있는데 태양과 가까이 있으면 분명히 뜨거울 거란 말이지. 근데 뜨거운데도 불구하고 어떤 물질로 이렇게 남아있을 수 있으려면 거기에 좀 잘 버티는 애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한 잘 버티는 성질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게 규칙적으로 이렇게 나타난다는 말이지. 그렇다는 말은 걔들이 같이 만들어지면서 어떠한 태양과 가까이 있는 애들은 어떠한 성질, 멀리 있는 애들은 어떠한 성질 이렇게 생길 수 있다는 말이지. 그래서 성운설을 지지하는 두 번째 증거가 됩니다. 그러면 한 김에 지구형 행성과 목성형 행성의 성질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구형 행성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암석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암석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지구 같은 경우에 특히 핵은 철하고 니켈, 맨틀은 규산염 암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반면에 목성형 행성 같은 경우에 대부분 기체예요. 금속성 수소, 분자 수소, 얼음도 조금 있고. 여튼 지구형은 암석들, 얘들은 목성형은 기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게 태양과 가까이 있을 때 잘 버티려면 녹는 점이 높아야 됩니다. 녹는 점이 낮은 것들은 다 휘발되거나 날아가 버립니다. 그래서 지구형 행성을 구성하고 있는 성질들을, 원소들의 성질을 보면 녹는 점이 대부분 높아요. 목성형 행성은 녹는 점이 낮습니다. 그런데 주기율표를 보면 녹는 점이 높은 애들이 밀도가 큰 경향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그래요. 녹는 점이 낮은 애들이 밀도가 작은 일반적인 경향이 있습니다. 밀도가 크다는 말은 뭐 무거운 원소, 밀도가 작다는 말은 뭐 가벼운 원소, 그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참고로 태양이 뭐 크기도 크고 질량도 가장 크지만 태양계 이루는 천체 중에서 행성들 중에서 가장 큰 행성이 뭔지 압니까? 태양계 행성 중에서?
목성.
맞습니다. 크기는, 밀도는 작은데 목성형 행성의 특징은 크기랑 질량이 커요. 크기도 크고 질량이 큰 그러한 특징이 있습니다. 반면에 지구형 행성은 크기도 작아요. 크기랑 질량이 작습니다. 이러한 특징이 있다는 거. 뭐 이 정도만 그냥 챙겨봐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Too much해. 지금까지 한 거 정말 없습니다. 태양계가 형성되는 과정 아주 스무스하게 따라왔죠? 됩니까?
네.
중요한 거는 지구가 형성되는 과정입니다. 35분까지인가요?
40.
오케이, 좋아요. 40분까지. 지구가 탄생하는 과정 한번 보겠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미행성체들이 작은 행성들이 충돌해서 마그마 바다라는 상태에 도달하네. 그런 다음에 얘들이 굳으면서 지각이 생기고 바다도 생긴다. 그렇게 보는 겁니다. 어렵지 않아요. 지구의 탄생 보겠습니다. 지구의 탄생. 지구의 탄생.
지구의 탄생. 자, 초기에 지구가 이렇게 크지 않았어요. 제일 처음에는 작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서 커지냐면 아주 작은 미행성체들이 충돌하면서 그 크기가 커져요. 충돌하면서 크기가 커진다. 미행성체 충돌. 미행성체 충돌하면서 크기가 커진다. 얘들이 충돌하면서 크기 커지고요. 크기 커지고 온도도 올라갈까요? 내려갈까요? 충돌하면 온도 올라갑니다.
올라가요.
온도 올라가는 요인으로 뭐 여러 개가 있는데 그냥 그런 게 있구나 정도 생각하면 됩니다. 온도 올라가는 이유, 충돌하는 충돌열도 있겠네. 그리고 대기 중에는 미행성체 충돌하면 화산 폭발 이런 것도 많이 일어난다고 볼 수 있어요. 대기 중에 가스들이 많아요. 수증기도 많고 가스도 많고. 그러면 그 중에는 수증기도 온실기체입니다. 뭐 이산화탄소도 있을 수 있겠고 온실효과가 나타날 수가 있어요. 온실효과가 나타날 수도 있다. 또한 뭐 마지막으로 방사성 동위원소라는 게 있습니다. 방사성 동위원소. 우리 지구 내부에도 방사성 동위원소라는 애들이 있는데 얘들이 안정화되려면 붕괴를 시작합니다. 그때 붕괴되면서 굉장히 많은 열이 나와요. 그냥 그런 게 있구나라는 것 정도만 생각하게 생각하면 됩니다. 뭐 굳이 이 원리까지는 지금 알 필요는 없다. 여튼 미행성체 충돌하면서 크기도 커지고 온도도 커지네. 그러면 이런 딱딱한 암석들이 녹을 수가 있어요. 온도가 높아지니까 녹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상태가 되냐면 마그마 바다 상태가 됩니다. 이 바다는 우리가 헤엄치고 노는 그런 시퍼런 바다가 아니라 녹아있는 마그마 바다, 굉장히 뜨거운 바다가 형성됩니다. 마그마 바다는 녹아있어. 액체 상태야. 용융되어 있습니다. 용융되어 있습니다. 녹아있다는 말이지. 그럼 봐봐. 녹았으니까 처음에는 딱딱한, 그러니까 지구가 있으면 구성물질들이 다 뒤죽박죽 섞여 있어요. 처음에는 딱딱하게 처음에 굳어져 있는데, 그런데 얘들이 녹았단 말이지. 녹으면 잘 이동할 수 있는 그러한 성질을 흐를 수 있잖아요. 흐를 수 있는 성질이 있으니까 얘들이 자리를 다시 잡습니다. 층이 분리가 돼요. 마그마 바다가 형성되면서 당연히 무거운 것들은 위로 올라가겠습니까? 아래로 떨어지겠습니까?
아래로.
아래로 갑니다. 그리고 가벼운 애들은 위로 갑니다. 위로. 가벼운 애들은 위로 갑니다. 무거운 원소라는 건 어떤 게 있냐면 규소나 산소, 규소나 산소가 있습니다. 산소나 규소가 있고, 무거운 원소 같은 경우에는 철이나 니켈이 있어요. 니켈. 철보다 니켈이 조금 더 무겁습니다. 주기율표 보면 조금 더 옆에 있어요. 원자 번호가 더 큰. 여튼 그리고 위로 간다고 했죠. 위로 간다는 말은 지각이나 맨틀을 구성하는 데 쓰인다는 말입니다. 지각이나 맨틀을 구성하는 데 쓰인다. 아래로 갔다는 말은 지구의 이제 핵을 만드는 데 쓰인다는 말입니다. 간단하죠. 마그마 바다 상태에서 녹았으니까 이제 층이 잘 분리가 될 수 있겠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제 시간이 지납니다. 시간이 이제 흐르면 어떻게 되냐면 처음에는 미행성체 충돌이 굉장히 잦습니다. 태양계가 만들어지면서 회전하고 수축하면 미행성체 충돌이 굉장히 잦아요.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그 규모가 갖추고 나면 충돌이 점점 적어져요. 물론 있기는 있는데 충돌 수가 점점 적어집니다. 근데 현재도 충돌이 있긴 있어요. 충돌이 있다는 자체는 크기 자체는 커진다고 볼 수 있겠습니까? 커진다고 볼 수 없어요. 찰흙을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엄청 던지다가 그래도 던지긴 던지는데 더 커지지 않을까? 크기는 커집니다. 현재도 지구의 크기는 커집니다. 알게 모르게 조금씩. 근데 예전만큼 비행성체 충돌이 잦진 않아요. 대기에서도 그 마찰열에 의해서 없어지기도 하고요. 크기도 커지는데 그런데 온도는 내려갑니다. 왜냐하면 초창기에는 충돌열이 굉장히 많았어. 그런데 거기에 비해서는 이제 충돌이 적어졌으니까 온도 자체는 점점 내려가게 돼요. 그러면 그 전에 마그마 바다에서 용융 상태였었죠. 액체 상태였는데 이제 점점 굳을 수 있겠죠. 온도가 내려가면서 이제 땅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암석권이 만들어질 수가 있어요. 또는 암석권이라는 건 지각과 상부 맨틀을 일컫는 말인데 여튼 그냥 지각이라고 제가 말하겠습니다. 지각이 생성될 수가 있다. 암석권이 이제 온도가 내려가면서 굳을 거니까 암석권이랑 지각이 생성될 수 있다. 그 다음 단계로 바다도 만들어질 수가 있어요. 온도가 내려가니까 대기 중에 수증기들이 많아요. 그런데 온도가 냉각이 되면 수증기들이 응결이 됩니다. 수증기 응결이 일어나면서 물방울들이 생길 수가 있겠죠. 기체 수증기가 이제 구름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비가 내려요. 비가 내리면 바다가 형성될 수가 있습니다. 바다가 형성될 수가 있어요. 요 과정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때 크기랑 온도에 한번 초점을 맞춰서 각 단계를 한번 해석해 보세요. 그러면 과거로부터 현재까지, 과거부터 현재까지 크기는 커집니다. 현재도 커지고 있고 크기는 커져요. 그런데 온도는 어떻게 되냐면 마그마 바다가 형성되고 층이 분리될 때까지는 온도가 높아야 돼요.
그래야지 액체 상태로 존재할 수 있으니까. 그런데 암석권이 역전 성장된다는 말은 여기 전부터는 이제 온도가 낮아진다는 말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온도가 낮아진다고 볼 수 있어요. 온도가 낮아집니다. 미행성체 충돌이 적어지니까. 괜찮겠습니까?
네.
2분 남아서 K랩을 못 보겠고 뒤쪽에 두 슬라이드 남았는데 이거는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질문할 사람 질문하시고 질문하세요.
그 지구온난화 때문에 온도가 올라가는 거는 어떻게
어떻게 생기냐고?
아니, 그러니까 온도가 떨어진 것 같은 현상이.
아우, 여기서 말하는 온도라는 것은
멈춰?
그걸 그렇게 생각했구나. 전체적인 경향성을 말했어요. 미행성 충돌에 의한 경향성. 이 말이 이렇게 하면 안 되려나? 그러니까 처음에는 굉장히 뜨거웠다가 내려가는, 그러니까 미행성체 충돌에 의해서 점점 식고 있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이 전체적인 경향이 여기에 비해서는 내려간 게 맞아. 훨씬 낮아졌어. 근데 현재에서는 그 뭐 좀 증가할 수 있는 거지. 근데 이 추세가 감소하고 있다는 거지. 그 지구온난화에 의한 효과 조금 뭐 있겠지. 있을 수 있어요. 그거를 말하는 포인트는 아니었는데. 되겠어요. 그 다음에 또 있었잖아요. 한 명 더 있었잖아요. 없어요? 있어야 끝낼 겁니다.
아, 아까 저 손든 거 기지개 한 건데.
응?
아까 이렇게 이렇게 한 거 기지개 핀 건데.
그래요? 질문하세요. 기지개 핀 겸에.
네?
질문 하나 하세요.
아, 없어요.
하나 만들어야지 끝낼 겁니다.
네?
네.
제가 해볼게요.
또 하세요.
그 인공위성 같은 거 쏘면 지구의 질량이 줄어들어요.
인공위성 쏘면. 인공위성을 쏘면 지구의 질량이 줄어든다?
<laughs>
아,
그럼 뭐 사람 많아지면 인구수 증가하면 질량이 늘어난다 그런 개념인가?
근데 그거는 원래 지구에서는 없어도
그러니까 그거를 생각하진 않겠죠. 그러니까 너 방금 질량이 줄어든다고 인공위성을 쏘면.
그건
그러니까 지구를 난감하네. 그 지구를 어디까지 질량을 쳐줘야 되는지, 그 위에 살고 있는 생명체나 그런 거가 다칠지 아니면 그 땅덩어리들만을 말할지 그 문제인 것 같은데 땅덩어리만 말하지 않나요?
줄어드는 거예요.
날리면 근데 진짜 줄어들겠지. 만약에 그 전체를 다 본다면 질량을. 그래요. 녹화가 잘 되었나?
됐습니다.
잘 보려나 얘가?
16만
잘 보기를.